예수님은 산 위에서 말씀을 전하셨어요. 복에 대한 여덟 가지 말씀을 전하시고 말씀과 함께하는 삶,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복된 삶이라고 알려주셨죠. 예수님의 말씀을 듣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많은 유대인들은 예수님께 질문을 하기도 하고 비판도 했나 봐요. 구약성경의 율법서나 예언서의 이야기를 무시한다고 없애버리려고 한다고 말이죠. 자신들이 듣고 싶은 부분만 선택해서 들었기 때문인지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 나쁘게만 생각했던 거예요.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구약성경의 율법과 예언서의 말씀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야기하셨어요. 나는 율법서나 예언서의 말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습니다. 세상이 모두 사라지기 전에는 율법의 말씀은 단 하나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예수님은 계명 가운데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는 사람, 그리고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이 하늘나라에서 작은 사람이라 여겨질 거라 하셨어요. 반면에 계명을 지키면서 가르치는 사람은 하늘나라에서 큰 사람이라고 불릴 거라 말씀하셨죠. 그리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보다 율법의 말씀을 지키려는 마음을 더욱 가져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구약성경의 말씀을 모두 외우고 있고 율법을 어기는 제자들을 찾아내기까지 하는 사람들인데 말이에요. 어떻게 이 사람들보다 율법을 더 잘 지킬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그 방법을 하나하나 설명해 주셨어요. 율법의 말씀 중에서 가장 잘 알려진 말씀들을 먼저 이야기해 주시고 그 율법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보다 더 잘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주셨죠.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았던 십계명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살인하지 말아라. 그리고 살인 이후 받게 될 재판에 대한 이야기도 있죠. 모든 사람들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생 동안 이 계명은 꼭 지키면서 살고 있을 거예요. 살인하는 사람은 흔치 않으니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계명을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지킬 수 있도록 다른 이야기를 전해주세요.
사실 살인이라는 일이 보통은 화를 내는 일과 미움에서 시작되기 쉬운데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형제나 자매에게 화를 내고 미워하는 마음을 갖는 것, 또 무기가 아니더라도 나쁜 말로 형제 자매를 공격하는 것, 이런 일들도 심판을 받게 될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형제 자매에게 바보라고 한다든지 나쁜 욕을 하는 사람은 지옥불에 들어갈 거라고 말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살인이 율법을 어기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던 사람들은 아마 깜짝 놀랐을 거예요. 예수님은 율법을 어기는 분이 아니라 예언의 말씀을 없애는 분이 아니라 오히려 율법과 예언의 원래 뜻을 더욱 잘 지키는 분이었던 거죠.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도 우리의 형제 자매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혹시 나쁜 말로 상처를 주진 않았는지 생각해 봐요. 특히 예수님은 화내거나 나쁜 말을 한 사람이 있다면 예배 전에 꼭 그 사람과 화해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으니까요. 예수님의 말씀들을 잘 기억하면서 율법의 이야기들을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지키는 우리가 되면 좋겠네요.